누구는 1,000만원 넘게 할인받고 수입차를 사고 누구는 정가 다 주고 산 다음에 뒤늦게 후회합니다. 그 차이는 딱 하나, 정확한 할인 정보를 아느냐 모르느냐겠죠. 안녕하세요. 신차 읽어주는 남자 신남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 5월 기준 할인율이 가장 높은 수입차 top 20 순위를 정리해 드릴 텐데요. 수입차 할인은 저희 신남이 가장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만큼 똑똑한 타이밍에 가장 싸게 구매하시길 바라고요. 지금이 아니면 다시는 못 볼 정도로 할인폭이 커진 모델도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5월 수입차 할인율 순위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20위는 볼보의 중형 SUV XC60 B5 울트라입니다. 북유럽 감성과 안전성이 돋보이는 패밀리 SUV 모델이죠. 차량 가격은 6,907만원인데요. 볼보는 원래 할인이 없지만 리스트에 넣은 이유는 선착순으로 쉴드 패키지를 제공해드립니다. 공식 프로모션은 아니고 저희 신남과 연계된 딜러만 가능한 거고요. 이 쉴드 패키지는 차체 하부 보호 플레이트와 앞바퀴에 장착되는 mud flap을 묶어놓은 패키지입니다. 약 130만원 상당의 패키지라고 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견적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19위는 BMW의 X5 40i M스포츠입니다. 완성도 높은 프리미엄 SUV로 패밀리카로도 인기가 많은 아빠들의 드림 카입니다. 차량 가격은 1억 3,050만원, 이번 달은 1,000만원까지 할인되고요. X5는 앞으로도 할인을 많이 풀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계속 이 정도로 유지될 것 같습니다. 할인 적용하면 실구매가는 1억 2,050만원, 할인율은 7.7%입니다. 다음 18위는 BMW의 고성능 세단 M5입니다. M 퍼포먼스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는 로망 같은 모델이죠. 차량 가격은 1억 6,550만원, 이번 달에는 1,300만원까지 할인됩니다. 할인 후 실구매가는 1억 5,250만원이고요. 할인율은 7.8%입니다. 17위는 레인지로버 EVOQUE 다이내믹 SE입니다. 세련된 외관과 도심형 SUV로 꾸준히 사랑받는 모델인데요. 차량 가격은 8,040만원이고요. 이번 달 800만원 할인받으면 실구매가는 7,240만원입니다. 할인율은 9.9%네요. 16위는 벤츠의 E300 4MATIC AMG 라인입니다. 중형 세단의 정석, E클래스의 인기 라인업이죠. 차량가는 9,560만원이고요. 이번 달에 할인이 좋아진 편입니다. 1,000만원 할인받으면 8,560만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할인율은 10.5%입니다. 15위는 BMW의 530i xDrive 베이스 모델입니다. 균형 잡힌 주행 성능과 실내 정숙성이 장점인 모델인데요. 차량 가격은 8,320만원, 할인은 1,050만원까지 가능하고요. 할인 받으면 7,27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14위는 벤츠의 GLE 450 4MATIC 쿠페입니다. 날렵한 쿠페형 라인에 SUV의 실용성을 더한 스타일리시한 모델입니다. 차량가는 1억 4,110만원이고요. 이번 달 할인은 무려 1,870만원까지 가능합니다. 할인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할인율로는 13.2%입니다. 13위는 벤츠의 플래그십 세단 S500 long body 모델입니다. 정숙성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갖춘 S클래스의 상위 트림이고요. 차량 가격은 2억 910만원, 이번 달은 2,800만원까지 할인됩니다. 할인이 많이 좋아진 모델 중에 하나죠. 실구매가는 1억 8,110만원이고요. 할인율은 13.4%입니다. 12위는 BMW의 X6 M60i 프로 모델입니다. 근육질 디자인에 M 퍼포먼스를 더한 쿠페형 SUV입니다. 차량가는 1억 6,270만원이고요. 이번 달 할인은 2,200만원까지 가능합니다. 할인 받으면 1억 4,070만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할인율은 13.5%입니다. 다음 11위는 포드의 BRONCO 2.3 24년식 모델입니다. 정통 SUV 감성을 살린 off-roader 모델로 국내에서도 인기가 많아졌죠. 차량 가격은 7,290만원이고요. 처음에 한동안 할인은 0이었는데 이번 달은 1,000만원까지 가능합니다. 실구매가는 6,290만원이고요. 할인율은 13.7%입니다. 10위는 벤츠의 AMG CLA 45S 4MATIC입니다. 소형 AMG 모델이지만 무시무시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차량 가격은 9,060만원이고요. 이번 달 할인은 1,250만원까지 가능합니다. 할인율은 13.8%네요. 9위는 BMW의 X2 M35i입니다. 컴팩트 SUV지만 M 배지가 붙은 고성능 모델이고요. 차량가는 7,550만원에 이번 달 1,050만원 할인받으면 6,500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할인율은 13.9%입니다. 다음 8위는 BMW의 i5 M60입니다. BMW 전기 세단 중 가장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모델이고요. 차량 가격은 1억 3,750만원, 이번 달 2천만원까지 할인됩니다. 실구매가는 1억 1,750만원이고요. 할인율은 14.5%입니다. 7위는 아우디의 Q6 e-tron 퍼포먼스입니다. 최신 PPE 플랫폼이 적용된 중형 전기 SUV 모델이고요. 차량 가격은 8,290만원, 월말이라 할인이 좋아져서 1,200만원까지 할인됩니다. 실구매가는 7,090만원, 할인율은 14.5%입니다. 6위는 BMW의 i4 40 그랑쿠페입니다. 디자인과 주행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전기차 모델이죠. 차량가는 7,830만원이고요. 이번 달 할인은 1,250만원까지 가능합니다. 할인 적용하면 6,580만원, 할인율은 16%입니다. 5위는 벤츠의 C200 아방가르드입니다. C클래스의 기본형 모델로 차량가는 6,280만원이고요. 이번 달 할인도 좋은 편입니다. 1,090만원까지 가능하고요. 실구매가는 5,190만원, 할인율은 17.3%입니다. 다음 4위도 벤츠의 E200 아방가르드입니다. 이 정도 할인이 거의 평균이 된 것 같아요. 차량가 7,500만원에 이번 달 최대 1,310만원 할인 적용하면 실구매가는 6,190만원입니다. 할인율은 17.5%나 되네요. 요즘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이 모델은 딜러사마다 할인의 편차가 큽니다. 현재 1,310만원이 거의 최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위는 아우디의 Q3 40 콰트로 프리미엄입니다. 컴팩트한 사이즈의 소형 SUV 모델이고요. 생각보다 작으니까 꼭 실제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차량 가격은 5,826만원, 이번 달 1,339만원까지 할인되고요. 할인율은 23%입니다. 2위는 아우디의 Q4 e-tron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전기 SUV 중에서 할인율이 가장 공격적인 모델 중 하나죠. 이번 달은 재고가 거의 없지만 다음 달에 많이 들어온다고 하고요. 다음 달도 이 정도 할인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차량가 6,980만원에 할인은 1,605만원까지 가능하고요. 실구매가 5,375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1위는 아우디의 A3입니다. 작지만 탄탄한 주행감과 아우디의 감성을 즐길 수 있는 모델이고요. 차량 가격은 4,342만원인데요. 이번 달 무려 1,200만원 할인받으면 3,142만원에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 많이 판매되고 있는 모델입니다. 할인율은 무려 27.6%, 이번 달 수입차 할인율 중에 가장 높습니다. 여기까지 5월 수입차 할인율 순위를 알아봤습니다. 소개해드린 모델들은 실제 계약 가능한 할인이고요. 관심 있는 모델이 있으시다면 영상 하단의 견적 문의 링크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신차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신차 읽어주는 남자 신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